요즘 해외여행 많이 가시죠? 설레는 마음도 잠시 영어 울렁증 때문에 혹시 걱정하고 계신 분 안 계신가요? 특히 외국 공항에 내려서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관문인 입국심사. 그때 떨린다는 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사실 여러분, 이 입국심사는 굉장히 명확한 목적을 갖고 있는 자리예요. 어떤 시간이죠? 그렇죠. <laughs> 입국하게 된 외국인이 어떤 목적으로 왜 왔으며 또 얼마나 있을 건지 이런 여부를 확인하는 어떤 그런 자리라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굉장히 뭐 고급 문장으로 또는 길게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고요. 딱 필요한 질문에 필요한 대답을 간결하게 차분하게 하면 얼마든지 통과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여러분 영어로 입국 심사는 어떻게 말할까요? 그렇습니다. immigration이라고 합니다. 자, immigration 이게 바로 출입국 관리 또는 입국 심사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가 써 있는 곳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입국 심사를 받을 수 있게 되고요. 이 단어 immigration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럼 첫 번째 입국 심사에 딱 들어섰을 때 심사관이 보통 이런 질문부터 먼저 합니다. May I see your passport? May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이런 뜻이잖아요. May I see? 내가 봐도 될까요? Your passport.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그렇습니다. passport 단어만 꼭 기억하세요. passport는 여권이란 단어 뜻이죠. 그쵸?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May I see your passport? 또는 Can I see your passport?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요, 여러분, 네, 워낙 입국심사 줄이 길고 사람이 많고 하면 이분들도 딱딱 필요한 말만 하세요. 어떻게 할까요? Passport please 이렇게도 많이 합니다. Passport please, 그죠? 여권 주세요 이런 말이죠, 그죠? 네, 요렇게 해서 passport라는 단어가 들리면 자, 이제 이렇게 대답을 준비하시면 돼요. 당연히 여권 준비하시고요. Here it is 라고 하시면 돼요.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따라해 보실게요. Here it is. Here it is. 또는 여러분 이 표현도 씁니다. Here you are. Here you are. 좋아요. 아니면 여러분 그쪽에서 passport please 짧게 하면 우리도 할 수 있어요. Here 하고 건너시면 돼요. Here. 네, 좋습니다. 어렵지 않죠?